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침착맨 탄원서 이슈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탄원서는 국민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어떤 법적으로 공방이나 문제나 이슈가 생겼을 때 개별 사건에 대해서 피의자, 피해자 측에 서서 탄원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제출을 해야 되고 본인이 제출하지 않으면 큰일이고, 본인이 그 사건을 명백하게 본 후에 내가 가해자 측인지 피해자 측인지 이 사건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하고 탄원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탄원서가 어떤 사건에 의해서 판사님이 큰 영향을 끼치냐, 그냥 사건을 다 다루고 맨 마지막에 참고용 정도이기 때문에 어떤 판사님은 탄원서조차 읽지 않거나 보지 않은 판사님도 계시고, 탄원서로 하여금 조금은 참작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주변에서 지인들이나 사업가 분들 혹은 여러 모임에서 탄원서를 부탁받은 적이 있고 이것을 써준 경험이 있습니다. 보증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탄원서를 쓸 때에는 그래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탄원서를 써주거나 탄원서를 쓸 때 사건의 본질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많은 것을 큐 앤 에이 하고 물어봤던 과거의 생각이 있습니다. 너무 꼬치꼬치 물어봐서 서로 좀 민감하거나 예민하거나 좀 민망해진 케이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아끼는 지인이고 우리 사회에서 인간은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누구나 안타까운 환경이나 곤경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탄원서는 의리든 내 지인을 사랑하는 마음이든 보호하고자 탄원서를 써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떤 환경에 있어서 누구의 부탁으로 탄원서를 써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탄원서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탄원서는 개인이나 단체가 국가나 공공기관에게 사정을 하소연하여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내용의 의사를 전달하는 문서입니다. 어떤 처분을 받은 일을 구제하기 위해 주로 사용하기도 하며 탄원서의 내용은 장황하게 쓰지 않고 명확하게 작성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수신 관청에서 용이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탄원 내용을 육하원칙에 맞게 깔끔하게 정리하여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탄원서는 내가 이 사건을 명확히 알고 정확히 알아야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모든 민희진 하이브 사건에 의해서 민희진의 탈취 정황, 하이브가 제기하고 있는 민희진의 문제점을 과연 침착맨이 다 낱낱이 알았을까? 아니면 그냥 뮤직비디오 감독님이나 주변인, 측근, 다리 연결고리를 놔주게 된 사람들로부터 그냥 부탁받아서 그냥 사람 좋아 보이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써준 건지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근데 침착맨 입장에서는 정말 줄자에 칼을 대듯이 세밀하게 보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이것에 대해서 많은 이들의 찬반 논란으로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침착맨이 화가 나서 기자회견이나 뭐 해명보다는 침착맨 원본 채널 말고 박물관이라고 있어요. 거기에는 이제 실시간으로 라이브가 풀 버전으로 올라가는데 거기에 노래를 네 시간 동안 연장 부릅니다. 다양하게 노래를 부르고 마지막 십 분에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제 직접 본 민희진 대표는 누구보다 뉴진스 소속사 대표로서 일에 자부심도 있고 사명감도 있고 또 뉴진스를 아끼고 또 일도 잘 하기 때문에 내가 직접 보고 느낀 민희진 대표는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내가 판단해서 탄원서를 넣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되게 소신 있는 발언을 했어요. 내가 남들 눈치 보고 내가 중립기어를 박는 것보다 남들 눈치 보고 지금 하고 싶은 거 못하고 가만히 있어 봤자 내가 앞으로 일 년, 이 년 뒤에 달라질 게 뭐가 있겠냐. 지금 당장 내가 하고 싶은 거, 나의 생각, 모든 것들에 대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나는 상관없다. 이렇게 이제 되게 소신 있는 발언과 함께 그렇게 해명을 했고, 또 약간 빵 터졌던 게 일곱 시에 자기가 이제 저녁 약속이 있었고 또 삼십 분 늦은 바람에 가야 된다 라고 해서 그렇게 라이브 해명을 껐습니다.
뉴진스가 초창기에 침착맨에 출연한 인연도 있고 침착맨은 정말 법 없이도 살 것 같잖아요. 뉴진스가 잘 되기 바라는 마음에 민희진 대표가 그저 해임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써줬는데, 아쉬운 점은 탄원서를 쓴다라는 것은 법적으로 민희진 편에 서는 건지 민희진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법적으로 명확하게 알고 써줬냐 아니면 그냥 써줬냐가 문제인 거죠. 하이브 쪽이냐 민희진 쪽이냐 어느 편에 쓰냐 그게 아니라 하이브가 민희진 대표 해임에 대한 법적 이슈를 걸고 넘어졌을 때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 가지의 사안에 대해서 법적 이슈를 충분히 검토하고 이것을 탄원하고자 침착맨이 탄원서를 과연 썼을까, 혹은 사람 좋고 열심히 하고 열정적이고 자신의 일에 신의를 갖고 있는 사람이니 말 그대로 해명방송 그대로 그냥 써줬는데, 아니 이거는 갑자기 내가 써준 게 만 세상에 알려지고 많은 이슈와 뉴스의 도마 위에 오르니 침착맨 본인도 얼마나 큰 스트레스를 받았겠습니까?
지금 이제 엄청 뜨겁잖아요. 매일 하이브에서 내놓는 언론 플레이랑 민희진 측에서 반박자료, 부정 이슈 방지를 내놓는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뜨거운데, 여기서 정말 이제 침착맨이 소신 있게 인정하고 내가 밝혔고 나는 이 어도어 대표 민희진의 해임 반대 지지한다 이렇게 탄원서를 제출한 거에 대해서 저도 되게 놀랐습니다. 왜냐면 구독자 수도 거의 일 티어고 엄청난 영향력이 있고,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되는 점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탄원서를 볼 수 있고 열람할 수 있는 사람은 민희진 대표 본인이며 민희진의 변호사 측뿐입니다. 그 누구도 이 탄원서를 열람하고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침착맨의 본명 이병건, 근데 이병건의 이름이 이병견으로 기재가 되어 있고 제일 상단에 이 자신의 이름이 노출이 되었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거꾸로 조용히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언론에 노출되고 함으로써 침착맨이 이용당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하나 듭니다.
근데 또 의아한 거는 본 채널에는 이런 이슈에 대해서 댓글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공문화되지 않고 침착맨 박물관 채널에만 이렇게 관련된 이슈와 해명 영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구독자 영향력과 상관없이 이렇게 했다라는 거에 한 번 더 놀랬고, 영상 끝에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싫으면 지금 나가도 좋다, 이런 말도 합니다.
많은 누리꾼들이 문제점을 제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탄원서를 써준 내가 싫으면 떠나라고도 얘기를 했지만은 많은 기성세대들은 그러면 법적 이슈에 대한 분쟁을 면밀하게 살펴봤는지 그것조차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라고 많은 누리꾼 분들이 침착맨을 질타하고 있습니다. 탄원서는 누구나 쓸 수 있지만 정말 그 사건의 본질을 이해하고 정말 내 지인을 아끼고자 내가 탄원서를 쓰기를 바란다고 하면은 한 번쯤은 쓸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여기까지 침착맨 탄원서 이슈에 대해서 다뤄봤고,
이제 이번 주 오월 말 정도 되면은 어도에서 민희진 대표가 해임이 되냐 안 되냐, 시나리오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어도어 민희진 대표가 해임이 안 되더라도 어도어 이사진과 경영진들은 싹 다 바뀝니다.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민희진 대표의 오른팔 왼팔이 싹 물갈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불편한데 같이 일을 할 수 있을지, 일을 같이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어도어에서 민희진 대표가 해임이 된다 그러면은 새로운 경영 대표와 새로운 프로듀서 및 어도어 대표가 뉴진스 일정을 이제 꾸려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수만 선생님이 새로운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했습니다. 이달 말에 여의도 콘래드 호텔에서 기조연설을 하는 가운데 새로운 엔터테인먼트를 출범하려고 하고 있고, 에이투오 엔터테인먼트에 민희진 대표를 앉히려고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의 오전 브리핑은 침착맨의 탄원서 이슈, 그리고 소신 있는 발언, 그 다음에 법원은 이 심리에 대한 거를 잘 이제 판별해서 어떻게 결과를 낼 것인지, 여기에 따라서 뉴진스 행보가 크게 갈릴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전 브리핑이었습니다. Fucking crazy. 라저 대.